갈게.
가야죠.
갈게. 쭉 들이켜.
저때 그냥 참아야 돼, 저거를.
어, 그럼.
이제 몸 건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으로 좀 채우는 편이고 이제 마음 건강은 맥주로.
이건 뭐야? 이게 뭐야?
이거 병원에서 하는 거 아니야?
네, 맞아요. 가습기처럼 조그맣게 나온 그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좀 수시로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.
아니 근데 뭐 목이 뭐지 약해요? 아니면 왜 이렇게 보호하는 거예요?
약하진 않은데 요즘에 이제 노래를 너무 많이 해서 거의.
아, 그러면
나갈까 봐.
네, 매일 하다 보니까.
목 관리 잘해야 돼, 진짜.
그럼 해야지.
그냥 그 점검차 갔어요.
목이 안 아파도 가는구나.
결절이라든지 폴립은 온 적 없고요.
있죠, 있죠.
아.
연습생 때.
데뷔하고 나서 한 번도 없고?
데뷔하고 나서는 진짜 철저히 관리했어요.
와, 대박이다.
그 경험이 있으니까 더 사전에 미리미리.
이 목소리가 내고 싶을 때 안 나온다는 약간 그 두려움이 좀 있어요.
아.
안녕하세요. 저 온 적 있는데 김동영이요.
아, 본명은 동영이야?
동영이에요, 본명.
아.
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십시오. 어디가 앉아서 오십시오?
저 그 알러지 비염약도 받고 약간 성대까지 볼 수 있으면.
네. 아, 네. 해드릴게요. 제가 일단은 코에 약 좀 한번 뿌리고요. 좀 대주세요. 고개 조금만 숙여주세요.
아우, 나 이거 제일 싫어.
조금만 참아주세요. 이 소리 내보세요. 네, 숨 쉬어보세요. 네, 됐습니다. 성대는요, 깨끗하세요.
네.
그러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.
어, 울어.
아, 그래도 확실히 관리하니까 괜찮네.
네.
몰라, 관리해야
근데 이것도 부지런해야 돼.
성대는 잘 유지되고 있는데 끈적끈적하게 달라붙어 있는 게 있으니까 그건 약으로 조절을 해드릴게요.
네. 네. 네.
저쪽에 가셔서 호흡기 치료 한번 받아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. 부탁드립니다.
그 가스 차고 할 때 상비해둘 만한 약, 액체 말고 혹시 그냥 약으로 된 것도 있어요? 네, 감사합니다.
약국 가면 꼭 딴 거 사오지 않아?
아, 이때 쇼핑 이거는 진짜 어우.
근데 저런 데 갔을 때 립밤도 사고 안약도 사고.
사야 돼요. 맞아요.
맞아, 맞아.
네.
약은 1cm 나왔고요.
그 카페인 없는 피로회복제 그 앰플이랑 같이 하는 거 있을 때 그것도 한 3개 정도, 3세트 정도만.
그래 그래. 나도 그거 맨날 먹는데.
아, 이거 좋아.
냉장고 안에 있는 거.
그리고 그 눈 밑 떨리고 이런 게 마그네슘.
마그네슘이 좀 부족하면
아, 마그네슘 먹어야지.
그것도 영양제로 먹어도 되죠, 마그네슘은.
앰플 형태로.
이것도 하나 주세요. 네.
아, 이 정도면 좀 아프면 억울하겠다.
억울하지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가자, 가자.
신났네, 약 사가지고.
그러니까.
약상 좀 신나.
아, 떡볶이는 안 돼. 안 돼.
제가 진짜 완전히 애정하는 떡볶이집이 있는데 거기는 24시간이에요.
아, 진짜?
맛있고 싸다. 그래서 전 정말 좋아합니다. 이모님, 저 떡볶이 하나랑 순대 하나랑 튀김 하나 주시는데 다 섞어주세요.
순대 섞어줘요?
네, 근데 간만 빼고 해주세요.
왜?
간
간은 왜? 간은 왜?
간 안 좋아해요.
나도 안 먹어.
네. 저 8,000원 입금했어요.
아, 계좌이체로.
네. 제가 섞거든요? 근데 진짜 저기 자주 가는 사람들은 보통 다 섞어요.
아, 환장하겠네, 진짜. 아이.
네, 감사합니다. 후. 아하, 설거지?
아니야, 뭐 먹을 건데 밀었다 해.
떡볶이 먹읍시다. 떡볶이.
저거 식을 텐데.
오케이, 빨리. 빨리, 빨리.
퍼져, 퍼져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야야, 도영아.
아니, 근데 사실 저것도 저의 나름의 이유가 있어요.
왜요? 뭐 하는 게?
아!
제발.
진짜 맥주.
와, 먹을 줄 아네.
물도 마시지 마.
맛있게 먹으려고 지금 참는 거야?
참는 거예요. 일부러 그 갈증이 더 심해졌을 때 먹어야지 이 해소가 진짜 확실히 돼가지고.
우와.
어떻게 떡볶이 싸온 걸, 야, 바로 안 뜯고 저럴 수가 있지.
지금 일부러 조갈나게 하는 거야. 다른 행동을 함으로써.
얼마나 떨릴까.
그럼 청소기 밀어. 밀어.
네, 갈증, 진짜 갈증 극대화.
이럴 거면 그냥 소금을 한 주먹 먹는 거야. 그냥 소금을 한 주먹 먹는 거야. 그러면
떡 부러지는 게 난 너무 싫다.
저기는 튀김이 그리고 약간 좀 불어야 맛있어가지고.
난 그거 좋아. 맞아, 맞아.
튀김은 막
지금 간이 싹 배이고 있네.
맞아요, 맞아요.
드디어.
준비됐어?
예. <laughs> 됐어요.
미쳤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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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
아, 맛있겠다. 아, 맛있겠다.
진짜 꾸덕한 스타일이네, 여기가.
아, 약간 이런 진짜 침이 고이네요. 아, 이렇게.
어허.
준비됐어?
준비됐어요. 아, 맥주잔 얼어있어.
아, 제발 뭐 먹지?
신가.
처음에는 깔끔한 걸로.
아니야. 처음.
빨리 좀 먹어라.
미쳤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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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제발 맛있어라. 제발. 제발.
근데 맥주를 조금 빡세게 따라하는데?
<laughs> 거품이 많이 나더라고요.
<laughs>
갈게.
가야죠.
갈게. 쭉 들이켜.
저때 그냥 참아야 돼, 저거를.
어, 그럼.
완전 좋아하고요. 약간 진짜 미쳤다. 이제 몸 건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으로 좀 채우는 편이고, 이제 마음 건강은 맥주로.
마음 건강이 제일 중요하죠.
맥주를 너무 좋아해서.
아, 마음 건강은 맥주로.
그렇지.
근데 저렇게 쉬는 날이어서 사실 먹을 수 있었던 거고.
스케줄 때는 거의 못 마시고.
네, 맞아요.
아.
우와.
순대가 적당히 불어가지고 얼마나 맛있어.
아, 그러니까 당면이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온 애들.
아, 진짜
당면이 뚱뚱해지잖아.
그러니까.
아, 떡볶이 먹어야지 집 가서.
김말이.
김말이.
술 먹다 양말 벗는 거 제일 좋아.
야, 천국이다 이제.
대만족해요. 혼자 살면서 뭔가를 배워나가는 느낌이 조금 재밌는 것 같아요.
그럼.
조금 성장하는 느낌을 들게 해주는 것 같아요. 봤어. 전 100%라고 하면 100%고 솔직히 혼자 사는 인생 만족도 만이면 만이고 그냥 완전 좋아요. 혼자 사는 거.
진짜로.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.